아니, 반가워.
뭐야?
지컨 고수.
약간 그쪽인가? 여기 이거 색깔 봐.
야, 뛰어, 뛰어, 때릴 수가 없잖아.
색깔 비슷해.
야, 긴장하지 말라고, 안 나간다고. 아니야.
열심히 따겠네.
야, 그거 취야.
이건 노력과 열정이 있다는 게 잘못이라고. 아니, 미쳤어? 내가 얘기했잖아. 지금 백년 전쟁에는 노력이 중요하고, 그래서 운가 오는 게임이라고. 이게 편집 되겠나? 우리 물읍.
물 속성의 무릎이라고 해. 물 흐르듯이.
거북어.
이게 편집 되겠나?
물! 지속 피해를 입히면서 딜러들을 카운터로 이제 다 쳐내고 이제 공격적인 걸로 편성을 한 다음에
난잡해요. <laughs>
와,
와, 난잡하다.
아, 선생님.
이거 써보셨어요?
될 수도 있어서 안 써봤어요.
안 써봤죠?
아니, 우리
뭐가 정확히 난잡한 건가요?
아, 약간 승리. <laughs>
마음을 너무 많이 담아두지 마요, 그러더니.
아, 네네.
아, 저는 제 되게 자신이 있다고요, 이거에.
아니.
저는 솔직히 10점 중에 4점 드립니다. 네, 일단 난잡을 들었을 때 5점이 빠져요.
4점이에요? <laughs>
5점이 빠지고 저는 근본이 없는 덱이라서 밴을 당해도 상관이 없어요.
아, 2시간 전에 한 번 얘기한 것 같다가 지금까지 하니까 많이 꽁한 거 아니에요?
아, 그럼요. 아니요, 아니요.
네.
근본이 없는 덱이기 때문에 밴 하려면 해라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네, 뭐 상관이 없어요.